안녕하세요, 시크릿메이트입니다. 오늘 한번 인선이엔티 이제 폐기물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종목인데요. 이거 한번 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. 인선이엔티 같은 경우에는 회사 자체로는 이제 폐기물 관련주 1등으로 분류가 되고 있고요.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이 회사에 돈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장기 투자로 좀 많이들 이제 선호를 좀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. 지금 현재 코로나19 이후에 4단계에는 6시 이후에는 2인 이상 금지, 이전에는 4인 이상 집합 금지로 요새는 좀 차박이 좀 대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강변 유원지의 차박의 유행으로 이제 쓰레기나 이런 이제 좀 폐기물이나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인선이엔티 쪽으로 했을 때 환경적으로는 안 좋겠지만은 이제 폐기물 관련주로 했을 때는 이런 부분들이 다 돈이 되는 거다 보니까 이제 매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이제 미래 가치적으로는 인선 이엔티의 자회사인 영흥산업환경의 소각 사업 또한 내년 증설을 위한 현재 수주 규모의 축소를 한 상황인데요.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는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매출이나 이런 부분은 좀 이런 부분들이 좀 하락을 하겠지만은 장기 이제 단순하게 좀 자세하게 좀 들여다 봤을 때는 힘을 비축해놨다가 내년 22년도에는 큰 폭의 실적 개선하고 장기 성장을 위한 준비 도약을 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. 건설 폐기물 처리 단가는 이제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착공 면적 증가가 되며 인상이 예상되고 있고, 매립 단가는 이제 22년도 1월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의 매립 단가가 48% 이상이 예정됨에 따라서 이제 인선이엔티 또한 그리고 이제 금액 또한 인상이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. 소각 사업은 22년도 증설 효과로 장기적으로 이제 30% 이상의 좀 영업 이익이 좀 기대되고 있습니다. 일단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당연히 이제 차트들은 상승을 했다가 지금은 이제 좀 하락을 보고 있었던 부분인데요. 저는 이 부분의 하락이라고 보는 것보다는 오히려 아까 좀 맨 처음에 언급드렸다시피 이제 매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이제 하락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좀 이제 횡보를 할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. 그 이유는 당연히 이제 거래량 자체에서도 지금 현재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었고, 거래량은 줄어드는데 상승은 계속해서 지금 이어가고 있었죠. 그 이유는 당연히 이제 시장에서는 소외가 되고 있었지만은 이제 세력들이나 아니면 뭐 다른 기관에서는 계속해서 좀 매수나 이런 부분이 이어가면서 계속해서 좀 상승률은 좀 상승 추세 좀 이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제 주봉으로 보시면 당연히 이제 똑같이 일봉하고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었던 부분인데요. 이 부분에서가 지금 저는 지금 이 부분 제가 네모친 부분이 이제 11,500원에서 12,000원 초반 사이가 매수할 시기라고 보고 있고요. 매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태에서는 당연히 충분하게 이제 2만원 이상을 좀 보고 있습니다. 인선 이엔티가 최고점은 이제 올해 15,000원 찍었는데요. 제 예상으로는 2022년도, 즉 이제 한 다 5개월 후에는 내년 이제 22년도가 되다 보니까 22년도에는 2만원 이상을 좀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어차피 대한민국에서 쓰레기나 폐기물이라든지 혹은 이제 아파트나 이제 이런 건물들은 계속해서 좀 공사가 지어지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해서 이제 수혜나 아니면 이런 부분은 계속해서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장기적인 메리트로는 충분하게 있기 때문에 인선 이엔티는 앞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좀 코로나나 이런 부분에 영향이 없이 실적은 이제 계속 좀 이어갈 거라 보고 있고요. 다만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지금 현재 이제 11,200원 부근이 이제 지지 라인으로 잡혀 있기 때문에 11,200원 부근에서부터가 이제 이 부근에서가 조금씩 이제 분할 매수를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부분에서 1차적으로 매수를 한 이후에 2차적으로는 당연히 이제 지금 현재 금액에서 1차적으로 매수한 이후에 그 다음에 12,000원 이제 12,200원 이하로부터 했을 때에는 조금씩 이제 분할 매수를 하셔가지고 이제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거고요. 그러다 보면은 충분하게 지금 현재 인선 이엔티로 인해서 득 볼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있을 거니까 앞으로도 꼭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